국민소통위원회 공동위원장 전용기입니다. 저희는 댓글 그리고 가짜뉴스를 포함한 커뮤니티에서 단순히 퍼나르거나 카카오톡을 통해서도 내란 선전과 관련된 가짜뉴스를 퍼나른다라는 것은 어, 충분히 내란 선전으로 처벌받을 수 있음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퍼나르는 일반인이라 할지라도 저희는 단호하게 내란 선동이나 가짜뉴스에 대한 내용으로 고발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내란 행위에 가담하는 어, 일들이 없도록 하셔야 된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방금 전 보신 영상으로서 민주당의 지지율은 더욱더 하락할 겁니다. 본인들에게 불리한 소식을 전하고 전파하는 일반인들, 즉 국민들의 카톡을 검열하고 또 추적해 처벌을 하겠다라 엄포를 놓은 건데요. 아주 어떤 놈의 아이디어인지 참 착잡한데, 제가 예전부터 늘 말을 하던 이재명식 민주당식 독재가 바로 이겁니다. 아니 무슨 우리 국민들 카톡까지 검열을 해. 뭐야, 여기가 중국이야? 공산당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죠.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 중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찬성하고 계시는 분들도 상당수일 거고. 네, 이게 현실이라고요. 이게 니들이 지지하는 족속들의 실체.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를 빼려고 하는 집단들, 국민의 기본권 침해는 아무렇지 않게 자행하는 그런 족속들, 당의 이름이 민주당인데 어떻게 반민주적으로만 이렇게 갈 수가 있는지. 유튜버 고발 역시 웃깁니다. 내란 선전 선동을 한다고 여러 우파 유튜버들을 지금 민주당에서 고발 조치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묻겠습니다. 대마왕 김어준은, 더 탐사는, 그 밖에 수많은 좌빨 유튜버들은, 그들은 후쿠시마 가짜 오염수 선동에 가담을 했었고 퍼날랐으며 이태원 사고를 정치적 선동에 이용을 했고 사드 전자파 선동, 청담동 가짜뉴스 선동, 천안함 음모론, 세월호 음모론, 거의 모든 음모론 가짜뉴스에 올라타 그걸 퍼뜨렸던, 진짜 국익에 해를 끼쳤던 그쪽 유튜버들, 그 사람들은 괜찮은 건가? 그리고 그 가짜뉴스를 퍼날랐던 국민들의 카톡은 안 들여다봐도 되는 거고? 이거 얼마나 급했으면 전용기가 나와서 이런 기자회견을 열며 국민들 앞에서 이런 협박질을 했을까? 엄청난 자충수인데 미쳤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주 오래전부터 이런 것들을 이재명과 민주당은 충분히 이럴 애들이라고 경고를 해왔었죠. 이재명은 권력을 잔인하게 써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 민주당 의원의 사십 퍼센트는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를 빼자고 주장을 하는 당. 아직까지 이 사태가 얼마나 심각한지 자각하지 못하는 분들 계실 텐데, 여러분들이 아무렇지 않게 하는 카톡마저 하나하나 중국 공안 마냥 검열을 해서 잡아내겠다는 말입니다. 이거 우리가 티비에서 보던 북한의 뭐 수령님 욕하면 잡혀간다? 그 말이 이제 남의 일이 아니란 소리예요. 이재명이 위험하다라고 말하는 이유가 윤석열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보단 훨씬 낫고 현 상태로는 윤석열이어야만 한다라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여기 잘 나와 있네요. 이재명이 쓴 책에.
이재명은 자신이 쓴 자서전에 직접 이렇게 내용을 적었습니다. 대한민국은 친일 세력들이 맥아더의 점령군과 합작해서 세웠다. 육이오 때 항복했어야 했다. 미군 철수해도 된다. 재벌을 해체 제거해서 전 국민이 이들 주식을 나눠 갖자. 재벌 해체에 정치 생명을 걸겠다. 사드는 어떤 수를 써서라도 철회해야 된다. 자, 요 문장들만 보더라도 이재명의 현 사상이 얼마나 위험한지, 왜 이재명은 반드시 피하라고 하는지, 왜 세계에서 이재명을 보고 완벽한 좌익 선동가라고 하는지 감이 안 오십니까? 이 이재명이 직접 본인의 책에 쓴 이런 문장들을 보고도 아무런 감흥이 없다라고 한다면 당신은 문제가 있는 사람이에요. 자유라는 것을 가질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선대들, 우리 북한의 김정일 또 김일성 주석의 노력들이 폄훼되지 않도록, 훼손되지 않도록 애써야 될 것입니다. 라고 이재명이 말을 합니다. 대체 어떤 노력? 그들이 어떤 노력을 했죠? 우리나라 국민들을 죽이고 우리나라 영토를 침략했던 일이 그들의 노력인가? 이 무서운 말을 아무렇지 않게 하는 사람이 이재명이라고요. 간첩죄도 반대합니다. 개정이 필요하다라고 말할 땐 언제고 이제 와서 제동을 걸며 반대를 하고 있어요. 간첩을 잡겠다는데 왜 방해를 할까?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 간첩을 잡으면 대한민국에 좋으면 좋았지 전혀 나쁜 일이 아닌데 그 간첩들 잡는 일에 반대를 한다? 잡지를 못하게 한다? 그러면 답은 정해져 있는 겁니다. 간첩들이 잡히길 바라지 않는 족속들이거나 본인들이 간첩이거나. 국가보안법 폐지를 요구하고 간첩법 개정 반대를 하고 국정원의 대공수사권을 폐지하고 마약수사도 반대를 하고 주한미군 철수를 요구를 하고 국정원의 조사권을 박탈하고, 이 모든 것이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안에서 나오는 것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런 민주당과 이재명의 폐악질을 국정 전반을 바라볼 수 있는 위치에 서서 보게 되었으니 그 심각성을 우리보다 훨씬 더 일찍 깨달았던 것뿐, 진짜로 위험한 세력이 판을 치고 있고 이대로 가다간 진짜로 국민들의 자유가 억압받을 수도 있겠구나, 나라가 통으로 넘어가겠구나 라는 생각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었을 겁니다. 자, 전용기의 저 발언 물론 당에서 시켜서 했겠죠. 저거는 선을 넘은 겁니다. 이로써 지지율 급상승 중인 대통령 그리고 여당은 더욱 가파르게 지지율이 오르겠고 민주당에 대한 국민들의 반감, 특히 이공삼공 세대들의 반감이 더 커지게 될 겁니다. 억압받으면 튀어나가는 게 청년들이거든요. 근데 카톡까지 검열을 한다? 자료를 퍼나르는 것도 다 추적을 해서 그걸 잡아내 처벌, 고발을 하겠다? 공당이 일반 국민들을 얼마나 똥줄이 타면 이런 악수를 둘까 모르겠는데 이로써 여러분 판세는 뒤집혀질 수도 있습니다. 유튜버 고발부터 심상치가 않더니 이제는 국민들까지, 영상을 공유하는 국민들까지 고발을 한다라고 난리네요. 국민들 눈과 귀를 전부 막고 입까지 막겠다라는 속셈. 허나 본인 사이드 유튜버들의 영상 공유는 허용을 하고, 자, 이게 내로남불식 공산당이 아니고 뭡니까?
지금 이 민주당의 발표 이후 국민들의 반응은 정말 냉랭합니다. 니들 완전 맛이 갔다고, 너무 공산당이라고, 천안문 따라하냐고, 북한 김씨왕조 되기를 원하냐고 엄청난 역풍이 지금 불고 있거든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전용기의 저 발언, 민주당의 저 발언으로서 어떤 쪽에서야 진정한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되는지 국민들에게 하여금 깨닫게 해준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머리가 어떻게 되지 않는 이상에야 저 말을 듣고도 카톡 검열을 하겠다, 그리고 검열해서 너희를 추적해 처벌을 하겠다, 너희의 자유를 잠시 손보겠다 라고 저렇게 말을 함에도 저쪽을 지지한다면 그들은 아까 말씀을 드렸듯 자유를 가질 자격조차 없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미국이 여러분 자꾸만 한국에 관심을 가지는 이유를 아시겠죠? 자꾸 트럼프 측근들이 한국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몰래 대통령을 만나러 오고 이러는 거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들은 알아요, 이미 대한민국이 저 좌좀 세력들에게 넘어가기 직전이라는 것을. 뭉칩시다 여러분. 세상에 우리 일반 국민들의 카톡을 검열하고 추적해 우리까지 고발한다라고 말을 하는 저 따위 당은 사실상 우리 국민들에겐 해악 그 자체인 정당입니다. 이 민주당의 반민주 악행을 여러분 널리 널리 퍼날라 주십시오. 이것들이 국민 알기를 진짜 개 돼지를 넘어서 벌레 취급을 하고 있다는 것을 널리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국민의 공공의 적이 된 걸 축하합니다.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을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